손주에게 증여할 땐 이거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. 이 사랑스럽고 귀여운 손주에게 아낌없이 주고 싶은 마음 이해합니다. 다만 손주에게 증여할 땐 이 두 가지 꼭 조심하셔야만 합니다. 증여재산 공제, 미성년자 직계비속에겐 얼마? 이천만 원까지 증여해도 세금이 없죠. 그런데 할아버지가 증여하고 할머니도 예쁘다고 증여하면 할머니가 주는 이천만 원은 세금이 나옵니다. 할아버지도 직계존속, 할머니도 직계존속, 같은 직계존속에게는 십 년 동안 한 번 이천만 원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납부할 세금은 미성년자인 손주는 일을 해서 소득을 벌 수가 없죠. 납부할 세금까지도 고려해서 준비해야만 합니다. 현금을 증여한다면 받은 현금으로 증여세 내면 그만이지만 부동산이나 주식을 증여한다면 팔아서 세금을 납부할 수 없으니 증여세까지 같이 증여해야 하겠죠. 증여세까지 같이 증여하면 더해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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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복 계산을 통해 반드시 증여세 대납분을 계산해야만 합니다. 이 증여세 대납분의 계산은 세무사를 통해서 할 수 있겠죠.